안녕. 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봉선저수지입니다. 서천군 마산면에 봉선저수지가 유명합니다. 마산면 일대 새로운 녹색마을 탄생. 예, 봉선저수지 전경입니다. 네. 물버들 나무가 아주 많이 자라고 있어요. 항상 새가 날아들고 아주 그 싱그러운 나무들과 하늘이 잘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봉선저수지, 우리의 자랑, 희망, 꿈, 자원입니다. 잘 보존하고 아름답게 가꾸어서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 명소로 가꾸는데 힘을 모아요. 예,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놈, 우리나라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는 말을 들었어요. 농부, 언제 보아도 아름답고 정겨운 봉선지인데 아름다운 만큼이나 슬픈 사연도 있답니다. 일제강점기에 군량미 확보를 위한 수리시설이었죠. 부엉바위 산에 오르다 보면 계단 중턱에 신사 참배한 곳이 있어요. 선조들의 눈물, 피, 한이 섞여 있는 곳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공감하시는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 네, 정말 우리 마산면에 이런 봉선저수지가 있다는 것이 정말 자랑이고 꿈이고 희망입니다. 네. 우리 마산면 주민들은 여기를 이제 거닐면서 산책도 하고 많은 담소도 나누고 또 그 힐링을 하는 좋은 공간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